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왼쪽에 미국 직투 계좌는 2억 8천만 원 수익 중이며 오른쪽에 ISA 계좌는 1,700만 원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좌 1,500만 원 수익과 환차익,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7,100만 원 수익까지 현재 기준 총 4억 4천만 원 수익 중인 상황입니다. 자, 현재 프리장에서 미국 증시가 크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먼저 미국과 유럽의 관세 합의 소식과 추가로 오늘부터 미중 무역회담이 진행되는데 아마도 90일 추가 연장이 예상된다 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 회담이 진행되기 전 중국 규제를 줄여준 것으로 나타났죠. 그래서 현재 미국 증시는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있고 심지어 나스닥 월봉 로그 차트로 보면 장기 상승 추세 저항선까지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4월, 5월에 웅줍하지 못한 분들은 지금 FOMO 때문에 정말 고통스러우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전 지속적으로 지겹도록 같은 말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은 신규 매수 타이밍이 절대로 아닙니다. S&P 500 일봉 차트를 보면 현재 일봉 RSI는 75 이상 올라왔습니다. 나스닥 RSI도 70 위로 올라오면서 미국 증시는 과매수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과연 가장 최근 이런 구간은 언제였나 표시해보니 정확히 작년 7월과 8월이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때도 지금처럼 한 번 먼저 70 위로 올라왔지만 잠깐 횡보로 과열을 시키고 그 이후 더 상승해주면서 다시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왔죠. 그런데 이때 과열해서 FOMO를 못 이겨내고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다면 최대 3% 정도 수익을 보시다가 결국 몇 주 뒤 마이너스 9% 웅덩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하지 말고 머지않아 곧 다가올 작은 웅덩이라도 기다려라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언제 찾아올지 알 수 없고 마이너스 9%짜리가 찾아올지 마이너스 5%가 찾아올지 마이너스 15%가 찾아올지도 맞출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은 확률적으로 안전마진이 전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또한 저는 절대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하지 않으며 이 원칙으로 자산을 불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극단적인 탐욕에 위치해 있고 RSI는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 있으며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 상단 저항에도 도달해 있습니다. 여기에 9월 계절성까지 생각해본다면 지금은 절대 매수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더 오르면 보유자의 영역이라 생각하시고 저와 함께 미리 웅줍해서 보유하고 계신다면 지금은 계좌 상승을 즐기는 오질 구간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제 다음 웅덩이 기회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걸 차트적으로 보여드리면 지금은 최소 저 파란색 동그라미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영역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이 꼭 이해하시고 지금 그 안에 있는 FOMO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투자에서 인내심이 가장 중요하다 말하는 거죠. 자, 이게 지겹도록 말씀드린 단기적인 전망이었다면 중장기적인 제 전망은 곧 다가올 웅덩이는 정말 중요한 기회다 라고 현재 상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들을 설명해보자면 먼저 첫 번째로 기업들의 실적은 앞으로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겁니다.
피터 린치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에 대해 바로 기업의 이익을 얘기한 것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지금 이 기업들의 이익이 올해 4분기부터 급성장이 예상됩니다. 즉 본격적인 유동성 버블 랠리가 예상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여기에 4월 관세 불확실성으로 급락했었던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이 관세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시작하며 다시 자사주 매입이 급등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과거 데이터들을 살펴봤을 때 이는 매우 중요한 반등 신호였다는 것이죠. 또한 이 자사주 매입이 왜 중요하냐? 자신들의 주식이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할 때, 그럴 때 자사주 매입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는 유통 주식수를 줄여주기 때문에 EPS를 상승시켜주는 효과로 연결되죠. 그리고 이번 주는 정말 중요한 슈퍼 위크입니다. 일단 소파이, 페이팔, 보잉, 스포티파이, 프록터앤갬블, 메타, 마소, 로빈후드, 램리서치, 퀄컴, 포드, 암, 마스터카드, 애플, 아마존, 스트래티지, 코인베이스까지 정말 중요한 기업들의 실적이 다 몰려있으며 오늘 내일 미중 무역 협상까지 진행되고 거기에 30일 FOMC 파월 기자회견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금요일에는 고용보고서 발표까지 이번 주에 굵직한 발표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유동성 버블 랠리, 일명 유버랠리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하반기 웅덩이가 기회다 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려오고 있죠. 글로벌 M2 통화량과 미국 주식 그리고 비트코인 움직임을 비교해보면 정말 사실상 유동성이 투자에서 전부다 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이 유동성이 크게 증가하기 시작할 때 절대 중도하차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M2 통화량과 어떤 자산들이 가장 상관관계가 높냐, 이걸 살펴보니 비트코인이 가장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고 그 다음으로 금, 세 번째로 미국 주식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유동성 장세에서 비트코인 투자도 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비트코인이 잠시 급락하기 전 비트코인을 매도했다는 영상과 함께 비트코인을 매도했고 그 돈으로 이더리움을 응집할 것이다 라는 영상을 금요일에 올려드렸습니다. 다행히 현 시점 매우 좋은 타이밍에 매도를 했고 이더리움 분할 매수 구간으로 보인다고 멤버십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더리움은 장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강세 위치에 있기에 그래서 지금 이 기회를 잡으려고 한다 라는 말씀을 영상에서도 공유드렸죠. 저 파란색 구간을 확대해보면 장기적인 추세 상단을 돌파해줬고 눌림을 주었고 하락 추세 상단도 돌파하며 반등도 줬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그대로 다 공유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대로 기회를 잡아서 매수했습니다. 해당 지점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했으며 현재 약 7%에서 10% 정도 상승해 있습니다. 불과 2, 3일 만에 말이죠. 단기간에 이렇게 빠르게 올라왔지만 저는 연말에는 더 상승해 있을 거라 봅니다. 비트코인도 연말에는 더 상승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더리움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더리움에 투자했고 rebalancing한 겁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었고 스테이블 코인 수혜를 보지 않을까, 이 생각이 첫 번째. 그리고 트럼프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거의 90%가 넘는 비중을 이더리움으로 들고 있고 최근에도 또 매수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블랙록 역시 최근 어마어마한 자금을 이더리움에 넣고 있고요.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너무 매력적이기에 이 선택을 했고 정확히 저 구간에서 멤버십 텔레그램에서 7월 25일 분할 매수를 진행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회를 잡고 자산을 조금씩 점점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딱 하나 걱정되는 부분? 아니면 우리가 좀 조심해야 할 부분? 이라면 9월 계절성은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에게 모두 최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저는 이 9월 전후를 기회로 바라보고 유버렐 전 마지막 기회를 잡는다는 말씀 전달드립니다. 전 세계가 이렇게 돈을 풀 때 여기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벼락부자가 되는 겁니다. 이럴 때 대다수와 자산 격차를 벌려야 자본주의에서 상대적으로 부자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전히 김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입니다. 대다수들이 뒤늦게 달려들 때 함께 달려들지 마시고 남들이 아직 기회를 포착하지 못할 때 극소수가 되어 기회를 포착하는 웅즘러가 되어야 합니다. 전 아직도 기회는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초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 rebalancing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 또는 미국 주식 기회도 잡고 싶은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비트코인도 처음 매수한다고 2023년 말부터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그때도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까지 대체 왜 비트코인에 투자 안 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때도 선택했고 지금 1억 이상 자산을 더 불리며 그때 과거 선택에 대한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때 대다수들이 4848하고 떨어져 나가고 애초에 쳐다도 보지 않을 때 과거 이런 선택을 통해 자산을 불렸습니다. 그래서 전 이번에도 선택하는 겁니다. 제 소중한 자산을 불리기 위해 기회라고 판단해 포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 미국 주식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면 미국 주식 웅덩이 기회는 찾아올 겁니다. 그때 기회를 잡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반기 웅덩이 기회는 정말 여러분에게 중요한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마찬가지고요. 부디 고점에 물리는 개미가 되지 마시고 웅덩이에서 줍줍하는 극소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